아, 곤달비 받으셨어요?
아니,
아니.
올해 거?
작년에.
작년에 받았지.
네. 아, 저희가 또 마음대로 뜯어가라고 그래서 저희가 뜯어가지고 <laughs>
곤달비 꽃다발. 곤달비 꽃다발, 이모님.
어?
곤달비 꽃다발.
어, 이게 좋다.
좋아요, 아주 크기가.
어,
장아찌 담으셔도 되고 쌈 싸 드셔도 되고.
그래서, 예. 그래서 이거에다 두루치기 먹고 가려고 가는 길에 많아요.
그래요. 그래요. 어.
예. 이거 조금만 씻어주세요.
음, 어.
응. 두루치기 먹고 가야지.
어, 어머님 지금 파김치 담으시려고 하나 봐요. 와, 이거 버무리기만 하면 되는 건가?
안으로 들어가요.
와, 며칠간 그렇게 덥더니 비가 막 쏟아지고 있어요.
내가 어제 감자 심었잖아요.
아, 감자 심었어?
네, 제가 감자 심어서 비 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 지금 잠깐 강나루 이모님 댁에 들러서 곤달비랑 같이 두루치기를 먹으려고 왔어요. 아, 비가 아, 시원하게 내리고 있어요.
비 오니까
비 오니까 막걸리, 비 안 오면 기분 좋아서, 날씨 좋아서 막걸리, 꽃 피면 꽃 펴서 막걸리.
날씨 좋고.
꽃, 거기 시들지?
이제 폈어요.
이제 폈어요.
이제 활짝 폈어요.
한참 좋아요, 한참.
그게 늦게 피더만 그거 아니.
네, 제일 늦게 펴요.
거기는 늦게 펴.
어머니, 올해 꽃놀이 다녀오셨어요? 밥, 아, 어디로요?
갔다 왔어. 둘이밖에 안 갔어.
아, 그래요?
아, 그래.
쌍계사 해마다 갔는데 올해는 못 갔어.
아, 아유, 아, 쌍계사가, 쌍계사 좋지.
들어,
우리 집 앞에 한 번 더 와요.
들어가더라 보지, 그래도.
아, 우리 집 앞에는 한가하니까 한 번 더 와요.
옛날에는 그래도 댕겼어.
어, 어.
그죠?
그럼, 거기 다 댕긴 있는데.
음. 다 댕긴 길이구만.
하나끼 댕길 때, 안 댕긴 게 다 댕겼어.
네. 음.
아, 바쁘셔가지고 지금. 아, 오신다고 했어요?
못 쓴다고.
어저께, 어저께 뭐, 좀, 속 시끄러운 일이 있었는가 봐요.
응.
음.
아, 동네 일?
네.
우와, 어머님 막 뚝딱뚝딱. 우후후, 맛있겠다. 곤달비에 먹으면 맛있겠죠? 와, 때깔이, 때깔이 죽입니다요.
이건 곤달비에 싸서 먹어야 돼. 아, 그 뚜껑 내가 열었는데 안 했어.
네, 밖에는 추적추적 비가 오고 있고.
아니, 추적추적 정도가 아니지, 뭐, 우당탕탕 오고 있지.
<laughs> 우당탕탕 오고 있고.
어, 어. 어, 여기 고기 여기 있잖아.
저희가 곤달비를, 곤달비를 딱 따고, 예, 끝나니까 비가 왔어요.
음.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싱싱한 거 강나루 누님 갖다 드리려고 왔고, 자, 오늘 지금 술 마시기 딱 좋은 날이네.
현이 고기 주라고? 그래?
나도 뭘 하나 걸쳐야 되는데, 저는 운전기사. 음. 규소 씨가 한잔 하시고, 저는 운전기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어머니 막 큼직큼직하게 써서가지고 퉁땅퉁땅 막 넣-, 넣으셔서 막 뚝딱 하셨어요.
막걸리 한 병 제가 갖다 먹을까요?
아까 내가
맞아요. 제가 가지고 오면 계산을 못해. <laughs> 이모님이 가지고 오면 계산을 하시는데 꼭 계산을 몇 번 빼먹으시더라고.
자, 기본 반찬들이 깔리고. 음, 매콤, 달콤. 냄새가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어요. 아, 왜 이렇게 빛깔이 좋지?
근데 나한테 왜 매운 단무지를 나?
<laughs> 너는 밥 먹었잖아.
매운 단무지?
밥을 싸먹어야 하잖아.
현아, 할머니한테 맛있는 거 좀 달라고 해봐. 여기 오면 항상 주시는 거 있잖아.
뭐?
뭐? 몰라요?
있잖아 그거.
뭐? 뭐? 뭐?
알면서.
이렇게 먹는 거.
어?
뭐?
이렇게 먹는 거.
그게 뭐?
뭐?
콩.
와.
콘 줘라고? 콘 줘? 응?
현이 먹고 싶으면 얘기해. 현이는 밥
대답이 얼른.
어.
먹었으니까.
나 나한테 왜 매운 단무지를
아니 이게 콘, 콘 먹어 안 먹어? 먹으다 보면 주고. 말해봐. 안 먹어?
먹는
먹어?
어, 웬일이야?
<laughs> 주세요 해봐, 현아.
대답도 안 해?
주세요. 그래 봐. 그럼 줄게. 줘? 응?
네, 해야지.
음 하는 것 봐.
<laughs> 진짜.
아, 또 웃겨.
보물 창고에서 맛있는 게 나온다.
자,
<laughs> 자, 현이 내려와서 받아요.
어, 웬일이야?
고맙습니다. 그래야 또 주지. 이봐. 고맙습니다. 아, 그래야 또 주지. 안 매가.
<laughs>
이봐. 고맙습니다. 그래야
해봐. 고맙습니다. 해봐.
입이 벙어리가 됐어.
이제 안 먹을란 게 이제 안 주야고 안 온 게.
<laughs>
고맙습니다. 이래야 또 주지.
아까 밥 먹었잖아.
아빠는 밥을 안 먹어가지고.
자, 싱싱한 곤달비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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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그거 매, 매운 고추 먹, 먹었잖아.
싸서
그냥 그 소리 금방 꺼져.
이 어머님, 강나루 누님, 어머님 표 이 두루치기는 와, 진짜 맛있어요. 저는 왜 이 맛이 안 날까요?
때깔비.
엄마 이거 까줘.
저는 음, 잘 까봐.
아빠가 까줄게.
저는 왜 이 맛이 안 날까요?
자. 응, 아빠가 까줄까.
저는
이거 다 먹고, 나 이거 밥도 먹을 거야.
저씨도 앉아서 먹어라.
아이,
어, 그래?
아유, 술이 쭉쭉 들어가죠? 일하고 났지, 비 오지, 맛있는 음식이 있지, 술이 쭉쭉,
그렇지. 이거 먹고 이제 주아씨가 운전해서 가가지고 낮잠 한 소금 자면 되지.
낮잠 자면 되고, 참, 사는 게 별거가 아닌데. 우리 현이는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먹고, 아쉽당.
엄마랑 아빠 국수 먹었잖아.
그치, 국수도 먹었지. 근데 또 맛있는 것도 먹어야지. 우리 뭐 먹방집 찾으러 다니지 지금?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그냥 지나가다 먹는 거지 뭐.
<laughs> 엄청 크다. 이거 현이가 딴 거구만.
그러게. 음, 현이는 큰 걸 좋아하니까.
현이는 큰 것만 땄어요.
주아씨 얼굴만 하네.
아, 그러네. 진짜 내 얼굴만 한데.
음. 현이 맛있어?
내 얼굴만 하죠.
음, 진짜 얼굴만 해.
내 얼굴만 한 거를.
한 입에 다 먹으려고요?
그쵸. 자, 흰쌀밥을 넣고 고기를 넣고 양파도 넣고 파도 넣고 빨간 고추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큰 걸?
빨간 고추도 넣고 쌈장도 넣고.
전 잘 드시네.
아,
둘 다 잘 먹네. 둘 다 잘 먹어.
음.
네, 맛있게 먹읍시다. 현이도 맛있게 먹어.
자, 저희가 오늘 지리산에 왜 왔냐. 네, 그 유명한 요즘 가장 제철인데 곤달비를 따러 왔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다 이 소나무 아래 이게 지금 다 곤달비예요. 네, 지천으로 널렸어요. 오늘 저희가 어, 많이, 어, 뭐, <laughs> 많이 채취하고 싶은데 채취할 만큼 채취해서 다 나눠드리려고 좀 나눠드릴 때가 너무 많아요. <laughs> 지금 좀 많이 키긴, 아, 많이 뜯긴 뜯어야 되는데. 네네네네. 자, 저기도 다 곤달비. 네, 정도사님도 보이시고 저기도 곤달비.
그, 이 밑에서 따도 돼요. 밑에서.
네, 다 마음껏 지리산 삼촌 신만이님이 마음껏, 아, 마음껏 따라고.
밑에서 따도 돼. 마음껏. 여기 프리 프리. 여러분들 알아서 따가세요.
네, 여러분들도 여기 오셔가지고 따시면 좋은데. 음. 자, 그리고 제가 뭘 또 발견을 했어요.
형님, 백 킬로그램 따, 백 킬로그램 따가지고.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어? 백 킬로그램 따가지고.
자, 두릅이 올해 첫 두릅을 제가 봤어요. 자, 우와, 두릅 실하네요. 맛있겠다. 자, 곤달비. 자, 우리 수남이, 아, 수남이라는 <laughs> 현이도 따고 있고. 자, 따서, 예, 이제 지인분들한테 예, 나눠주러 가겠습니다. 아, 저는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따서 나눠주고 같이 먹고.
형님, 움직이지 말고, 움직이면 손해요.
네.
여기서. 그냥 이게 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또 현이 뭐라 뭐라 제잘제잘 하면서.
따면 되잖아.
운동이 안 되잖아. 이렇게 움직여야.
하여튼, 그래도,
무공을 하면서 따야지.
안녕. 말씀을 하실 때 좀 크게 해주세요.
아.
마이크를 사세요.
여기 오니까 또, 음, 오니까 또 좋아요.
마이크를. 에, 마이크를 사면은 조그맣게 소리를 해도.
지리산 정기를 또 마실 수 있으니까 또 좋네요.
사야지.
음. 우리의 마음을 푸근하고 편안하게 해주는 자연. 네.